1975년 7월 29일생 추성훈은 유도선수 출신 종합 격투기 선수로 현재는 유튜버로 활동하고 있어. 이날 태어난 사람이 한 명 더 있어. 김병만, 개그맨 출신으로 정글의 법칙, 출발 드림팀 같은 각종 예능에서 활약했지. 태어난 날이 같지만 전혀 다른 삶을 사는 것처럼 보이지? 하지만 이들 삶에는 겹쳐지는 지점이 많아. 첫째, 둘 다 운동신경이 매우 뛰어나. 추성훈이야 다들 알다시피 유도, 격투기, 피지컬 100 등에서 엄청난 운동 능력을 보여줘. 김병만도 출발 드림팀, 달인, 정글의 법칙 등을 보면 운동신경이 뛰어난 걸 알 수 있어. 둘째, 엄청난 노력형이야. 추성훈은 한 번의 경기를 뛰기 위해 오랜 시간 단련을 하고, 김병만은 한 번의 공연을 위해 끊임없는 연습을 하지. 셋째, 계속해서 다양한 것들에 도전해. 추성훈은 나이가 50에 가까워졌음에도 경기를 치르고 이제는 유튜브까지 하고 있어. 김병만은 가진 자격증만 수십 개가 넘고 본인이 비행기도 조종할 수 있는 수준이야. 각종 예능에 출연하면서 현재는 유튜브도 하고 있지. 넷째, 겉으로는 강인해 보이지만 실제로 털털하고 뭔가 대충 사는 느낌이 있어. 추성훈은 경기에서 모습과 일상에서의 모습이 차이가 많이 나지. 김병만은 리더로서는 듬직하지만 털털함이 있기 때문에 정글에서 살아갈 수 있었던 거야. 그런데 동사주인 이들은 왜 다른 삶을 살고 있을까? 시작점은 부모야. 추성훈의 부모님은 태릉 선수촌 출신의 운동선수야. 아버지의 영향으로 유도를 시작하게 돼. 김병만은 어릴 때부터 무척이나 가난했어. 고등학교를 졸업하면서부터 돈을 벌기 위해 각종 일들을 시작했지. 이처럼 근본적인 성향은 비슷하지만 살아오면서 서로 다른 경험을 겪어. 그렇기 때문에 하는 일들이 달라지고 만나는 사람도 달라지는 거야. 결국 배우자의 모습도 차이가 나. 추성훈은 엄청난 능력의 아내를 얻고 잘 살고 있지만 김병만은 아내와 불화로 이혼했어. 이렇게 같은 사주라도 삶이 다르게 풀어지는 거야. 어차피 다 다르게 사는데 사주가 무슨 의미가 있냐고? 사주란 건 내 고유의 성질이야. 이들은 공통적으로 세상을 불안정한 상태로 봐. 그래서 세상을 성실하게 노력하고 계속해서 시도해야 할 곳으로 인식하는 거지. 부모도 그들의 사주가 있을 거 아니야? 부모가 보는 세상과 자식이 보는 세상이 겹쳐지면서 내 삶이 만들어지는 거야. 부모 사주까지 같이 보면 더 정확히 알 수 있겠지? 마지막 차이는 시주에 있어. 우리는 이 사람들이 태어난 시간은 몰라. 그 부분은 감안하고 봐야겠지?
꼭 운동을 잘하는 건 아니야. 같은 날 태어난 사람 중에 바둑기사 이창호도 있어. 이창호는 할아버지에게 바둑을 배웠어. 이 사주의 성향을 가진 사람이 바둑이라는 경험을 하면서 지금의 바둑기사가 될 수 있었던 거야. 불안정한 상황에서 계속해서 성실하게 도전하는 모습을 보인다는 거야. UFC, 야생 버라이어티, 바둑 모두 잘 된다는 보장이 없는 분야지만 그 안에서 계속해서 시도하지. 일반적으로는 회사원이 많은 사주야. 이 사람은 회사를 다니면서도 불안정하다고 느껴. 그래서 회사 생활을 아주 열심히 하지. 좋은 회사를 다녀도 이직을 시도할 거야. 이 사주면 나중에 임원급으로 갈 수 있을 것 같아. 인터넷에 자신의 생일을 치면 그날 태어난 사람이 나오거든. 예를 들면 구글에 1980년 1월 1일 출생 이렇게 치는 거야. 이 사람과 나의 공통점을 찾아보는 것도 재밌을 거야.